음, 할머니 거 색연필이 있어가지고 지금 재밌게 큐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진짜 왕이세요.
하얀 데다만 해야지.
내 안에 새겨진
응?
하얀 데다만 해야지.
사랑의 흔적,
하얀 곳에 하는 거야. 진짜.
어, 하얀 데다만.
세상이 잃는 주님의
넘어가면 안 되는데.
두렵고
이야기,
걱정될 때마다
말이 아닌 삶으로
걱정될 때마다
저를 도우시는
전하는
저를 도우시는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드리게 해주세요.
주님의 손으로 쓰신 편지,
기도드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으로 새겨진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진리,
아멘.
모든 사람들 눈에 비추어 예수의 향기 흘러가리.
누구세요? 네? 농부예요? 야설 농부예요? 안녕하세요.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누구세요?
어둠 속 빛 되어 걸어가리라. 진리로 채우신 생명의 글자, 마음에 새긴 주의 은혜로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주님의 손으로 쓰신 편지, 사랑으로 새겨진 진리, 모든 사람들 눈에 비추어 예수의 향기 흘러가리.
아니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돌아갈 곳을 아네. 나는 주께 속한 자, 주가 지으신 존재, 주의 뜻을 따르며 그 나라
주님의 손으로 쓰신 편지, 사랑으로 새겨진 진리, 모든 사람들 눈에 비추어 예수의 향기 흘러가리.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라.